안녕하세요. 안짱TV입니다. 네, 어떤 제품을 가지고 쇼핑을 운영을 할지 이 하이리빙이라는 쇼핑몰 책자에 보면 모든 제품들이 여기에 많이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올려놨는 그 제품을 제가 그냥 홍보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지난번에 이 하이리빙 쇼핑몰 책자에서 이걸로 인해가 요 책자 하나만 가지고 쇼핑몰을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직접 품질 보증을 다 하였고요. 임상 실험을 거친 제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을 내가 그냥 홍보를 하시면 되어요. 내가 제품을 뭐 품질 보증할 필요도 없이 택배 보낼 필요도 없습니다. 회사에 전화하면 바로 택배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잘 이용을 해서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은 아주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리고 돈이 되는, 네, 집에서 쓰는 것들을 오늘 가지고 와봤어요. 어떤 것들이 있나 아주 기초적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런 제품들은 다 쓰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집에서 쓰는 겁니다. 우리가 집에서 쓰는 제품만 내가 운영하는 마트에서 소비를 한다면 어떨까요? 그냥 소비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지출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를 쓸 때마다 나에게 돈이 쌓이는 거예요. 굉장히 좋지 않아요? 네, 지금은 어떤 거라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거를 위기를 기회 삼아서 나도 작게나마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자, 하이리빙에 들어와 있는 이 세제는요, 덴마크 효소과학으로 생명공학 기술로 유명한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그 기업이 덴마크 노보자임에서 개발한 효소 제품입니다. 세제가 효소 공법으로 처리가 되었다고요? 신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먹는 것도 아닌데 효소 처리하였다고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세제가 우리 건강에 굉장히 밀접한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제 하나도 엄선하게 까다롭게 선별하여 사용을 하여야 합니다. 지난번에 옥시 사건 아시죠? 네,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러분. 잠깐 나는 조금 사용했는데 괜찮지, 이렇게 머리 한번 감았는데 뭐 무슨 상관이 있겠어. 근데 우리 날마다 머리 감잖아요. 날마다 설거지 하잖아요. 날마다 빨래 빨아 입잖아요. 날마다 화장실 청소하죠. 그 속에서 하이리빙은요, 모두 효소 공법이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리파아제 효소, 그리고 아밀라아제 효소, 그리고 셀룰라이즈 효소, 그리고 펙티나이즈 효소, 그리고 만나아제 효소, 그리고 프로나디아제 효소, 이렇게 6가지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 효소는 제가 정확하게 옆에 부재 설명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런 효소 처리가 된 세제가 어디에 또 있을까요? 네, 하이리빙 세제입니다. 네, 덴마크 효소공법 처리하여서 세제가 안전하고요. 저는 제일 사랑하는 세제가 이거입니다. 화장실 청소, 욕실 소독제입니다. 네, 우리가 화장실 청소하기 싫죠. 식당 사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세제예요. 화장실 청소가 직원들이 또 하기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작은 식당에는 직원을 안 시키고 사장님이 직접 청소하시는 곳이 많아요. 네, 저에게 고객은 그분은 화장실 청소가 직원들이 한 대여섯 명 있는데도 사장님이 직접 화장실 청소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사용하고부터는 화장실 걱정을 안 하신대요. 네, 슥슥슥슥 뿌려놓고 뚜껑 닫아놓고 잠시 후에 들어가면 깨끗하게 반짝반짝 광이 난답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에 실리콘 있죠. 거기에 곰팡이균, 곰팡이 시커멓게 앉았는 거 뿌려놓고 외출하고 돌아와서 샤워기로 물 한 번만 뿌려도 깨끗하게 말끔하게 지워져 있고, 그리고 타일에 이제 곰팡이 쓸죠. 우리가 습기가 많이 생기면서 그것도 제거가 되고요. 아주 화장실 청소에는 탁월하고, 그리고 찌든 때 바닥에 저는 제가 사무실을 오픈하면서 페인트를 직접 칠했었어요. 칠했는데 바닥에 이제 신문지를 안 깔고 하다 보니까 바닥에 페인트가 떨어졌는데 아무리 지워도 안 지워지는데 제가 이거를 뿌려놨다가 슥싹슥싹 지우니까 깨끗하게 지더라고요. 그래서 와, 굉장히 편리하게 청소를 잘 했고요. 그리고 찌든 때, 시커멓게 눌러붙는 찌든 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지워져요. 그래서 찌든 때에는 이렇게 곰팡이균까지 강력하게 제거해주는 욕실 소독제입니다. 욕실 소독제에서 항생제, 파라벤, 인산염, 형광 증백제를 넣지 않았습니다. 안전한 세제입니다. 세제 속에 들어있는 파라벤을 1년을 사용을 했을 때 그거를 검출을 하면은 우리가 한 숟가락 정도 된다고 합니다. 1년 동안 먹었는 우리 몸속에 흡수가 되고 입으로 먹어지는 거랑 다 합치면 한 스푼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것 또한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친환경 세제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왜 사용을 안 하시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정말 궁금해요. 우리가 아기들 그리고 노약자들 다 세제 다 사용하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전부 돈이 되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시는지. 내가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내 세제를 바꿔 쓰고 내 생필품을 모두 바꿔 쓴다면 작은 거에도 관심을 가져서 흘러보내는 일이 없도록, 그것이 다 내 주머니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조금만 신경 쓰면 됩니다. 내 세제를 바꿔 쓰고 내 생필품을 모두 바꿔 쓴다면 많은 돈이 들어오지 않을까요? 처음부터 우리가 큰 기업도 작은 돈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작은 거에도 관심을 가져서 흘러보내는 일이 없도록 내가 쓴 만큼 다시 수입으로 들어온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세제를 가지고, 그리고 주방 세제는요, 1대3까지 하셔도 돼요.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네, 이 또한 이 세제가 친환경 세제입니다. 식물성 섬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과일이나 야채까지 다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지 않나요? 그릇도 씻으면서 식물성이다 보니까 과일이랑 야채, 농약 성분을 빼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리빙 세제로 굉장히 많이 건강도 찾으면서 그리고 돈도 벌고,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보지 않으실래요? 다음에는 세제 아니고 또 다른 것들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짱TV였습니다.